어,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 천안시에 위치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딱 하나 있는 이제 보육원입니다. 보육시설이고, 어, 지금은 이제 육아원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이제 그런, 어, 곳입니다. 이제, 어, 우리 아이들을 이제 맡아서 이렇게 해주시는 고마우신 분들이 운영하시는 이제 그런 곳이고, 어, 올해도 이곳에 오자마자 또 가슴이 또 조금 먹먹해집니다. 들어올 때마다.
이야.
이렇게 해서 얼리셨구나.
아,
엄청 무거운 거 어떻게 잡으셨대, 이거를?
음.
하나, 둘, 으쌰.
음, 진짜 많이 잡았네.
아, 한 번에 잡으신 게 아니고 조금조금 해서 얼리셨나 보다.
네, 이게 한 번에 가서 다 잡은 게 아니고, 이거 갑오, 그리고 이거 갑오징어는
그렇지. 이걸 어떻게 한 번에 잡, 다 잡어.
어,
이게 손질하시기 힘드실까봐 다 제가, 예, 다 했어요, 이거를.
오, 다 해갖고 오셨어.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애들 너무 잘 먹겠네.
음.
<laughs>
갑오징어 진짜
이것도 갑오징어야.
이것도, 예, 다 손질한 거.
어머, 세상에. 갑오징어 엄청 비싸거든.
음,
한 마리에 막 이만, 진짜 크, 조금 이- 큰 거는 막 이십만 원 할걸?
음, 음.
그죠?
예, 큰 거는 많이 비싸죠.
갑오징어 되게 비싸.
아유, 진짜 이렇게 모아서 갖고 오셨나 보네.
아, 한 십일월에 한 번 더 올 거예요. <laughs> 자, 지금 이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유영숙입니다.
네, 지금 여기 육아원에서 봉사활동 해주시는 이제 날개 없는 천사분, 우리, 우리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이제 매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육아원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생선이나 이런 좀 약간 비싼 것들은 아무래도 좀 하기가 힘들죠.
음, 맞아요.
사, 사서 이렇게 하기가.
네네네. 맞아요. 저희도 이게 시에서 지원해주는 아이들 일 인당 이제 얼마씩 지원해주는 그 금액 내에서 이제 저희 한 달 동안, 아, 저희는 분기마다 이제 지원금을 주시거든요. 그럼 그 안에서 아이들 식단부터 해가지고서는 다 짜야 돼요.
음.
그래서 약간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부족할 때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시면은 저희 아이들 이제 식단에 다 반영해가지고서는 음식으로 만들어서 제공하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큰 도움이 되죠.
음. <laughs> 예, 이제 낚시꾼, 이제 낚시객들이 이제 많이 보실 거예요. 조사님들도 많이 보시고, 이제 많은 이제 조사님들께서 이렇게 좀 근처에 여러 개가 시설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네. 음, 네네.
아산도 그렇고 천안도 그렇고 뭐 부산 할 거 없이 서울 할 거 없이 있는데 다 이런 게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네, 맞아요. 음, 네네. 어, 그럼요, 그럼요.
아.
저희 천안 같은 경우에는 저희처럼 이제 아동 시설이 세 개, 세 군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전부 다 저희랑 규모는 비슷하고 이렇게 주시면은 그쪽에서도 저희랑 마찬가지로 아이들한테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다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정성이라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생활낚시광입니다. 사실은 올해부터는 이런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안 찍으려고 그랬고, 사실 이런 걸 드러내놓고 하는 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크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제가 하는 다른 일도 많이 있고, 올해 유독 갑오징어 사이즈가 작았어요. 작아가지고 제가 출조 계획을 잡을 때는 구월 중순도 아니고 구월 넷째 주 정도, 약 구월 이십일 이후부터 갑오징어 출조를 매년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독 갑오징어가 사이즈가 작았고 그런 애들까지 넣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께서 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충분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내년에도 올해와 똑같이 할 겁니다. 저는 지금 이제 갑오징어, 특히 갑오징어 낚시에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유독 광어, 참돔, 쭈꾸미, 뭐 우럭 이런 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이제 사이즈에 대한, 사이즈에 대해서 좀 엄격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 뭔가 이제 국가에서 정해놓은 최장 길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갑오징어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런 게 없고요. 잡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그것을 방생을 할 것이냐 아니면 놓아줄 것이냐 그것을 결정을 하는데, 하, 이제 제 거 유튜브를 그냥 쭈갑 시즌에만 보시는 분들이 아니라 모든 어종을 다 보셨던 분들은 제가 얼마나 방생을 많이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아실 겁니다. 하다못해 참돔이라는 어종은 방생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없어요. 근데 저는 항해까지 싣고 들어와서 뒤에서 몰래 놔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방생을 정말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가 올해 갑오징어 구월 이십, 어, 이십, 이십일, 이십, 이십삼 요때 약 사백 마리 정도의 갑오징어를 잡았습니다. 사 일 동안. 어, 많은 분들이 불편하셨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뭐, 뭐 소수의 분들께서 이제 적어주셨는데, 이제 그분들과 대화를 해보니 그분들의 얘기는 그렇습니다. 너무 조그마한 사이즈를 잡아가지고 그것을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느냐. 저는 제가 잡고 나서 정말 열쇠고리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는 정말 다 방생을 했고, 적어도 애기, 내가, 내가 쓰고 있는 그 애기 사이즈 이상 가는 것만 저는 다 넣었고, 뭐 그것도 큰 사이즈는 아니라고 하시면은 뭐 어쩔 수 없는데, 저는 제가 놔줘서 다른 분들이 나중에 잡아가시는 그 사익보다 제가 잡아서 차라리 이런 곳에다가, 여기 계시는 분들은 갑오징어 사이즈가 큰지 작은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당장에. 당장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신 이런 곳에다가 저는 주는 것이 오히려 공공의 이익이 더 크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그래서 제 입에 들어간 것도 없이 그냥 다 아까 냉동고 사진을 보셨겠지만 다 넣어서 이곳에다가 가져다 드렸습니다. 아, 또 이런 댓글이 적힐 것 같아요. 착한 척. 뭐 굳이 이런 걸 영상에다 올려야 되냐. 뭐 맞습니다. 저도 이거 영상을 왜 찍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올해는 이런 영상을 찍을 생각도 없었어요. 사실은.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기 때문에. 근데 제가 갑오징어를 작은 사이즈를 잡는 이유에 대해서, 잡았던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그거를 아이스박스에 넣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한번 이렇게 공개적으로 영상으로 공개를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씁쓸합니다. 이런 거에 영상을, 해명 영상을 올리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참 사실은 이해도 안 되고, 많은 분들이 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다 안고 가려고 하지 마라. 다 끌어안고 갈 수는 없다. 저도 그 생각은 이제 조금 하고 있고, 채널이 점점 커지면은 커질수록 점점 정말 <clears throat> 단어 하나하나 정말 뭐 일본어가 하, 하나라도 들어가면은 지적을 당하고, 뭐 특정 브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거기로 홍보해주고 협찬을 받는다는 오해도 받고, 유튜브가 점점 하기가 싫어지는 생각까지도 좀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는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낚시 유튜버 중에서 정말 낚시 업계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착한 척에 대한 부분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는 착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 착한 거를 착한 마음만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이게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착한 사람은 아니고요. 착한 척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매년 이렇게 기부도 하고 있고, 스스로 쭈꾸미 갑오징어를 저는 잘 잡으니까, 어, 많이 잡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내가 이제 바다 생태계에서 너무나 많은 쭈갑을 잡고 있는 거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이곳에다가 풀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기 합리화죠. 근데 어찌됐든 그 결과가 어려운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고, 이런 뭐 이제 만 오천 명이 다 돼가는 얼마 안 되는 유튜버지만 이런 영향력들이 여러분들께 선한 영향력으로 또 돌아가서 보시는 분들도 마음이 따뜻해지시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다면, 제가 일부 얼마간의 욕을 먹더라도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게 뭐 가식적으로 보이실 수도 있고 위선적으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어, 가식적이고 위선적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영상을 안 찍고 싶었는데 올해는 유독 사이즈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셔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저는 내년에도 구월 말부터 갑오징어 낚시를 나갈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갑오징어 사이즈가 작, 갑오징어 사이즈가 작던 크던 저는 담아서 이곳에다 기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사이즈에 대한 생각과 그런 것들은 제 채널에는 적지 말아주세요. 저는 거기에 올해 굳게 다짐을 한 게 내년부터 절대 휩쓸릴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 소신권, 제 주관권, 전 앞으로 그렇게 제 유튜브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망해도 괜찮습니다. 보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을 끊어주시고 제 영상 안 보셨으면 좋겠고, 하, 저를 조금 이해를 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생활낚시 강의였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은 이렇게 기부를 하고 오면은 되게 마음이 좋고 그랬는데 올해 너무 힘들었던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고맙습니다.